오늘 조금 전에 교독한 계시록 5장 11절에서 14절의 말씀은 그 하나님 앞에서 저 천상에서 장엄하게 예배 드리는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천상의 화음이고 천상의 존재들과 세상의 모든 피조물들이 함께 드리는 예배의 광경입니다. 그 천상의 존재들이 경배하는 대상은 어린 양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런데 사도 요한이 찬양의 예배를 듣다 보니 또 다른 음성이 들려옵니다. 그 수가 만만이고 천천이나 되는 수많은 천사들입니다. 역시 크고 완벽한 화음으로 찬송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어떠한 음성인지 잘 들어보니까 이는 하늘 위에서와 땅 위에와 땅 아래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피조물들의 찬송입니다. 이 찬송을 들은 하늘의 네 생물들이 아멘 화답하고 장로들은 엎드려 경배하는 예배의 모습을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배가 무엇인가 저는 세 가지로 정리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예배는 보좌에 앉으신 주님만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계시록 4장과 5장에는 내가 또 보고 들음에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주님께 장엄하게 예배 드리는 모습만 바라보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세상에 살 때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 세상만 바라보고 살기 때문입니다. 세상 것을 눈으로만 보는 것 때문에 세상에 압도당하고 살아갑니다.
암은 암에 걸렸다는 것을 듣고 보니까 두려운 것입니다. 내 돈이 수중에 다 떨어지니까 마음이 두렵습니다. 또 가정의 아이들이 취업을 못하니까 두렵습니다. 그런데 성경 말씀은 그때도 보좌에 계신 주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통치하시고 있다는 것을 믿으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없는 것 때문에 낙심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버리지 않으시겠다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겁니다. 오직 주님을 바라볼 때 모든 문제는 잠잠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배당에 질병을 가지고 오신 분들이 있습니까? 또 우리 삶의 어려움을 지닌 채 오신 분들이 계십니까? 문제에 둘러싸인 분들은 주님을 바라보라고 하는 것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 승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런 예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 예배는 중심을 잡는 행위입니다. 천상의 예배를 보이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아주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사람들은 두려워지면은 그 두려움이 우리 마음의 중심이 됩니다. 이 계시록은 초대 교인들을 위해 쓴 책입니다. 초대교회 신앙인들은 목숨의 위협이 오면 나를 두렵게 하는 로마, 또 로마의 권력, 로마 황제가 역사의 중심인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는 하늘나라 예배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하늘나라를 보여준 이유는 온 세계의 중심은 우리 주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잊지 말라고 하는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눈에 보이는 세상에 나아가는 순간 그 보이는 것에 사로잡히기 마련입니다. 오늘 예배에 오신 모든 분들께 요한계시록 말씀을 의지해서 권면합니다. 천상의 예배를 보이시는 이유는 무엇이냐? 그것은 너희 삶 속에 돈과 재물이 중심을 차지하는 일이 없게 하라 하는 것입니다. 네 자녀가, 네 가족이 너의 인생의 중심이 되는 것을 없게 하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네 자녀의 성공이 너의 인생의 중심으로 사는 것은 예수 믿는 사람이 할 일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솔직히 우리 마음 중심에 무엇이 있습니까? 예배는 주님이 내 인생의 중심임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서는 끊임없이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돌아오라, 이런 메시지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 돌아오라는 말은 온 세상의 중심인 하나님께로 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성경의 인물 중에 다니엘은 그 중심을 딱 잡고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바빌론의 포로로 끌려갔다가 이제 메대와 바사로 넘어가면서 다리오 왕 때 전국을 다스리는 총리의 지위를 얻게 됩니다. 다니엘이 국가의 고위 관리들에게 시기와 질투를 받게 됩니다. 다니엘을 죽이기 위해 그들이 법을 만들어서 왕에게 찾아갑니다. 오늘부터 앞으로 30일 동안 왕이 아닌 다른 신에게 무엇을 구하거나 절을 하거나 하면 사자굴에 집어 넣어 죽이는 법을 만들어서 이걸 도장을 찍고 통과시켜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왕은 기분이 좋았습니다. 자기를 신격화하니까 즐거운 마음으로 인장의 도장을 찍었습니다. 다니엘은 그 법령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집에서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고 하루에 3번 기도하며 예배합니다.
다니엘은 예배 드릴 수 없게 만든 날에도 홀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것 때문에 사자 굴에 끌려갑니다. 다리오 왕은 아끼는 다니엘이 죽었다 생각하고 사자굴에 새벽에 달려갑니다. 혹시나 하고 다니엘을 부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네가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너를 능히 구원하였느냐? 이때 뜻밖의 다니엘이 대답합니다. 왕이여 만수무강하소서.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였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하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대답하였습니다. 사자굴에 들어가기 전에 이미 천사를 보내서 사자의 입을 막았다고 다니엘은 말하고 있습니다. 마음을 다해 기도하며 예배하는 사람을 주님은 절대로 홀로 내버려 두시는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다니엘이 예배드리는 것을 보시고 그가 사자굴에 들어올 것을 미리 아시고 천사를 보내어 사자의 입을 봉하신 분입니다. 우리 모두는 이 시대에 다니엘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다니엘처럼 주님을 우리 마음의 중심에 모시는 것이 승리의 선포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돈은 우리의 삶에 꼭 필요한 도구입니다. 그러나 돈의 노예가 되면 절대로 패배합니다. 자녀를 붙들지 말고, 자녀를 신으로 만들지 말고, 자녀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도록 만드시기를 바랍니다. 자녀들이 엄마 아빠의 말을 안 듣는다고들 말합니다. 그럴 때는 놔두십시오. 부모의 뜻대로 안 됩니다. 그런데 기도해야 합니다. 사랑해야 합니다. 기도할 때, 예배 드릴 때 이 믿음의 선포가 자녀를 이기지 못하면 자녀를 하나님께서 이기도록 도와주십니다. 예배를 드리면 이깁니다.
성경 전체에 중요한 동산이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에덴 동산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사단은 아담과 하와를 넘어뜨렸습니다. 그러나 사단이 완전한 패배를 당한 곳이 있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그 동산에서 엎드려 기도하시면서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 기도를 드리는 순간 사단은 끝장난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그 순종으로 십자가까지 올라가셨습니다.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 5장은 죽음의 능력에 초점을 맞춥니다. 오늘 읽은 5장 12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세상의 파워가 아니라 그분의 죽음의 능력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의 죽으심 능력은 무엇이냐 하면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죽기까지 신실함을 나타내신 그분의 힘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속량하고 구속하기 위해서 죽음을 다하기까지 끝까지 신실하게 순종하는 힘, 그 순종이 그것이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늘 보좌 우편에 앉아서 승리를 선포하고 계십니다. 이것을 보면서 우리는 예배하라 하는 것입니다. 모든 피조물이 이 승리를 기억하며 예배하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찬송입니다. 하나님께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이 예배입니다. 본문의 천상의 예배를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기를 원하시는 메시지가 우리도 함께 예배드리는 것입니다. 천상의 예배를 왜 보여주실까요?
지금 저 천상에 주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11시에 예배를 시작하는 순간 어떠한 일이 일어나냐 하면은 예배를 시작하는 순간 천국 예배에 들어가는 것으로 저는 믿습니다. 그 예배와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 보좌 앞에 천상에서도 예배하고 오늘 이 땅에서도 우리가 동시에 그 예배에 참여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 땅의 현재와 천국의 현재가 예배를 통해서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예배는 신실하지 못한 우리를 위하여 죽기까지 신실하신 어린 양 주님께 드리는 찬송입니다. 죽기까지 신실한 주님을 기억하십시오. 신실하지 못한 저를 구원하셨으니 나도 신실하게 주님을 따라가야 하겠습니다. 이러한 결단이 있기를 원합니다. 마음속으로부터 우러러 나오는 아름다운 찬양의 예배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 5장 12절 13절 말씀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내가 또 물으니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피조물이 이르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올릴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